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 열풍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소식과 이 드라마에 완전 열광하는 최신 필리핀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가 플릭스패트롤 탑10 순위에서 얼마 전 내려갔다가 다시 오늘 역주행하며 탑10으로 진입했습니다. 또 몰래 보는 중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김선호 스마일 챌린지 열풍이 불었다가 이번에는 그 열풍이 필리핀으로 넘어간 듯 보입니다. 필리핀 틱톡에서 김선호 챌린지가 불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이 소식을 전하는 필리핀 언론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단순한 일상 드라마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16회에 걸쳐 시청자들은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탔고 주연 배우 아이유와 박보검이 애순과 관식 역을 맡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결말이 달콤 쌉싸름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인공들의 빛나는 순간들을 묘사하는 동시에 그들이 겪어야 했던 암울한 현실을 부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파트에서는 애순과 관식의 딸 금명과 한때 어려움을 겪었던 화가 충섭의 결혼식이 거행됩니다. 피날레가 방영된 지 한 달 후 폭싹 속았수다의 짧지만 달콤한 장면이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구며 틱톡 챌린지까지 탄생했습니다. 최근 포유 페이지를 방문하셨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김선호 스마일 챌린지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신랑 충섭 역을 맡은 김선호는 타고난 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신부에 대한 경외심을 가장 사랑스러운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금명을 처음 본 충섭은 가슴에 쿵하는 듯한 느낌을 받다가 몸을 움켜쥐며 순간 의식을 잃습니다. 하지만 이내 윙크와 미소를 지으며 되살아나 예비 신부의 웃음을 자아냅니다. 이 트렌드는 많은 사람들이 김선호의 장면을 따라하려고 시도하면서 탄생했습니다. 틱톡 사용자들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Supernatural 코러스를 영상 배경으로 사용하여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이 글을 쓰는 시점을 기준으로 이 곡의 일부 영상은 틱톡에서 620만 8천회 이상 재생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필리핀과 해외 스타들이 선호처럼 미소 짓는 모습을 확인해 보세요. 너무 기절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음은 폭싹 속았수다에 열광하는 최신 필리핀 시청자 반응입니다. 그들은 항상 서로를 사랑했고 함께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입니다. 브라보, K드라마가 할리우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이유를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 항상 울게 만들어. 지금까지 올해 최고의 드라마.
모든 주연과 조연이 나오는 이 매혹적인 드라마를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배우들의 연기가 훌륭합니다. 그래서 많은 대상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리즈 전체에 걸쳐 러브 러브한 장면을 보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 시리즈의 로맨스는 정말 강렬해서 마지막 권을 기대하고 있어요. 박보검의 연기는 상을 받을 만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출연진에 나쁜 연기는 없다고 말해야겠습니다. 걸작입니다. 결말이 어떻든 걸작입니다. 로맨스에 관한 것이 아니라 삶, 성장, 현실 등에 관한 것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감정이 뒤섞였어요. 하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이 드라마는 대상을 받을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어요. 배우, 작가, 드라마가 완벽하게 진행되었기 때문이에요. 이 드라마를 보는 동안 얼마나 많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지 정말 아주 좋은 드라마입니다. 보는 동안 지루함이 없습니다. 감정이 뒤섞였지만 즐거웠습니다. 저는 김은석 감독의 열렬한 팬입니다. 드라마 미생, 시그널, 나의 아저씨, 아스달 연대기 그리고 이 드라마에서 연출 스타일이 훌륭합니다. 이 드라마는 훌륭합니다. 캐릭터가 정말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스토리는 현실적이고 매우 공감할 수 있습니다. 배우들은 훌륭합니다. 감독의 비전이 각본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제가 본 드라마 중 최고입니다. 시청하면서 배우는 인생 교훈이 너무 많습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모든 에피소드를 보는 것이 기대됩니다. 3세대의 멋진 인생 여정과 그들의 삶이 계속되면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예상치 못한 도움이 삶에 어떻게 오는지 꼭 봐야 할 작품. 이 드라마 정말 좋았어요. 배우들도 연기를 잘했고 며칠 만에 이렇게 웅장하고 훌륭한 드라마를 볼 수 있어서 행복해요. 스토리라인도 너무 대단해요. 모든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 특히 아이유, 오랜만에 K드라마를 보고 감동했습니다. 사랑스러운 시리즈입니다. 배우들이 매력적이에요. 아름다운 걸작이에요. 역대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남자들은 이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자는 존재하지 않아야 하고 물론 여자들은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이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전부입니다.
가장 슬픈 것은 이 드라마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말에 저는 4개의 에피소드를 연달아 시청했는데 매번 멈출 수 없는 눈물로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삶 자체를 정말 잘 보여줍니다. 보는 동안 정말 많은 감정을 느낍니다. 제 삶과 그 안의 사람들을 정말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웃고 울고 미소 짓고 따뜻하고 설렘을 느낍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드라마를 발견했을 때 항상 이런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에서는 제 마음이 녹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여러분, 이 드라마는 정말 슬픈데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저는 이걸 엄청나게 즐기고 있어요. 절대적으로 추천합니다. 금명이가 날 너무 울게 만들어. 정말 아름답게 쓰여졌고 연기도 완벽해요. 마지막 4화도 기대돼요. 매 에피소드마다 계속 울어요. 제 감정에 너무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상황이 너무 터무니없어졌어요. 정말 잘 쓴 일상 드라마예요. 또 다른 걸작이 될 거야. 첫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멋진 커플을 보면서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드라마를 보는 내내 너무 리얼하네요. 옷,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출연진 모두의 디테일 하나하나가 대단하네요. 엄선된 감동 스토리가 담긴 훌륭한 작품. 박보검과 아이유는 정말 완벽해요. 이 드라마가 마음에 들었던 점은 현실감이 있었다는 점이에요. 하룻밤 사이에 엄청난 부자가 된 사람은 없지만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서 배를 소유하고 집을 짓고 결국 성공적인 사업을 하게 된 이야기를 보는 것은 이상하게도 위안이 됩니다. 우리는 그들이 자녀들의 삶을 어떻게 향상시키는지, 비록 삶의 부침에 면역되지는 않았지만 애순과 관식의 희생이 그들의 미래 세대가 잘 살 수 있게 해주었다는 것을 봅니다. 애순은 가난한 해녀의 고아딸로 딸이 CEO가 되었고 아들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기에 아름다웠어요. 올해의 드라마 인생이 너무 복잡해서 현실적으로 너무 아름답게 그려내셨네요. 내 생각에는 이 드라마가 지금까지 만들어진 최고의 한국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완벽했어요. 음악부터 출연진의 케미스트리, 비주얼까지 응답하라 1988보다 저 위에 있어요.
그들이 함께한 마지막 장면은 정말 아름답고 씁쓸하고 우울했습니다. 모두가 자기만큼 아름다운 사랑을 찾길 바라요. 이 드라마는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즉 무조건적인 사랑을 강조하는 걸작입니다. 부와 물질적 성공을 고난극복의 열쇠로 묘사하는 다른 드라마와 달리 이 드라마는 더 깊은 목적을 드러냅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나도 가족을 위해 관식처럼 잠시라도 쉴 수 있도록 사랑하고 보살펴야겠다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죽음 속에서 우리는 마침내 잠을 자게 되지만 희생할 가치가 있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살아갈 가치가 있는 삶입니다. 관식은 참된 남자로, 참된 연인으로, 참된 남편으로, 참된 아버지로 살았습니다. 그가 묘사한 최고의 캐릭터 존경합니다. 장면 하나하나가 아버지를 암으로 잃었던 6개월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며 내내 울부짖었습니다. 울면서 아버지에게 사과하고 중환자실로 달려가는 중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는 손짓, 모든 장면이 내 과거를 화면에 담은 것 같았어요. 이 드라마는 나와 내 동생을 위해 부모님이 어떻게 목숨을 바치셨는지 생각하게 합니다. 이제 세 아이의 엄마가 되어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부모님들께 얼마나 감사한지 깨닫습니다. 부모님은 나를 너무 사랑했고 나를 위해 살았습니다. 그들의 사랑보다 더 큰 것은 없습니다. 나도 내 아이들에게 그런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그녀의 시집 편집자가 그녀의 어머니와 매우 닮았다는 사실이 최고의 놀라움이었고 눈물이 났습니다. 이 드라마는 아이유, 보검, 선호, 문소리, 박해준을 필두로 모든 캐릭터가 정교하게 각본, 연출, 연기를 펼쳤습니다. 인생의 교훈이 너무 많아요. 이것은 나와 영원히 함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반복해서 다시 볼 것입니다. 고통, 고난, 헌신, 연민, 존중, 탄력성, 용서 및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 저는 이 배우들이 자신의 캐릭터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높고 아프지만 너무 많은 사랑을 찾습니다. 수고했어요. 최우수 작품상, 남우주연상도 주세요. 제가 본 드라마 중 가장 현실감 넘치는 드라마였습니다. 너무 슬프면서도 너무 아름다워요. 할리우드 드라마는 이제 K드라마의 발밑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지난 30분 동안 말 그대로 울었는데 아직 절반이 남았습니다. 너무 현실성이 높습니다. 나도 아빠 엄마를 당연하게 여겼던 것 같아요. 나는 늘 남들보다 나에게 주지 못한 것을 불평했고 다른 부모님들이 너무 많이 주셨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나의 부모님은 말 그대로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줬고 나에게 최고의 교육과 최고의 자질을 줬고 내가 이 잔인한 세상에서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내가 한 일은 불평하고 불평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내 마음을 훔치고 마음속에 자리 잡은 것이 바로 이 드라마입니다. 아이유와 보검은 연기로 시리즈를 죽였고 다른 배우들도 정말 좋아했어요. 이 드라마를 본 아이들은 절대 부모에게 상처를 줄 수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보고 나면 마음이 너무 따뜻해집니다. 이런 걸작을 만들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드라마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큰 포옹을 드립니다. 결국 애순 엄마가 꿈꾸던 꿈이 이루어져서 너무 기쁘네요. 그리고 그것은 그녀의 다음 생에도 그녀의 어머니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디테일하고 놀랍습니다. 올해의 드라마 수상은 확실합니다. 저는 이제 아이유의 팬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녀의 연기를 좋아하고 oh my god, 이 드라마는 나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한순간에 울고 웃을 수 있고 마치 평생 알고 지냈던 것처럼 훌륭하게 묘사된 두 인물들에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 다정함, 사랑, 성실함, 충성심은 영혼의 부요. 그것 없이는 행복할 수 없다. 내 영혼에 들어와 이렇게 위로해주는 드라마를 본 건 오랜만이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필리핀 시청자들이 얼마나 이 드라마에 감정이입을 하고 있는지 절절한 댓글 반응으로 증명이 됩니다. 이 드라마는 완벽하게 필리핀 국민 드라마가 된 듯 오랫동안 필리핀 시청자들에게 각인되는 명작 드라마로 남을 듯 보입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